안녕하십니까. BMW 한독모터스 용산전시장의 박남준 주임입니다. 오늘 또 출고를 하게 돼서 영상을 찍게 됐고, 보시는 것처럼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X seven 사십아이 어, 가솔린 모델의 M스포츠 패키지 육 인승의 차량입니다. 외관 색상은 블랙으로 선택을 해주셨고, 차량가액이 좀 비싸다 보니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또 삼 년 뒤에 어, 새로운 차량으로 교체를 하기 위해서 저희 BMW 파이낸셜을 이용한 운용 리스로 출고를 하시게 됐고요. 시트는 블랙 시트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이 외관 블랙의 검정색 시트 자체가 입항 물량이 굉장히 적어서 차량을 잡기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 연락을 주시고 지금 한 삼 주 정도 좀 안 되게 출고까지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지하에서 어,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저희 전시장에서 뭐 고객님들 썬팅, 뭐 하이패스, 블랙박스 다 달아드리고 뭐 유리막이랑 뭐 코팅까지 싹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작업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오늘은 삼 층에서 제가 저희 출고장에서 항상 영상을 찍다가 어, 저희 전시장 지하 작업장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지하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모든 작업이 다 맞춰진 상태입니다. 썬팅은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으로 대표님께서 추가적으로 요청을 하셔서 어, 썬팅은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으로 시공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썬루프까지 좀 원하셨어요, 대표님께서. 근데 이제 아기가 있다 보니까 열 차단 때문에 썬루프까지 원하셨는데, 아시다시피 엑스 세븐에는 어, 스카이 라운지라고 해서 이 천장 전체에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걸 볼 수 있게 되는데, 이게 사실 틴팅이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물로 시공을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지금 결함이 조금 생길 수도 있는 위험이 있다 보니까 틴팅은 시공하지 않으셨고요. 대신에 외부에 열차단 피피에프를 또 시공을 해주셨어요. 자제분이 굉장히 어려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두 살 정도로 지금 알고 있는데, 어, 프라이버시도 있고, 어, 열차단 때문에 루프 외곽 쪽에까지 시공을 또 해주셨습니다. 지금 일단 뭐 유리막이랑, 어, 제가 늘 하고 있는 피피에프, 기본 생활 피피에프 필름 다 발라져 있고요. 굉장히 어쨌든 구하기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빠르게 이렇게 출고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저도 <laughs> 기쁩니다. 저희 전시장에 있는 영업사원분들도 어, 블랙의 블랙은 사실 잡기가 좀 힘든 재고다 보니까 저희 전시장에 도착했을 때 많이 눈길이 좀 갔던 차량이고, 저 또한 좀 신기하면서, 어, 출고까지 온 그런 차량입니다. 원래 이제 앞에 블랙이다 보니까 크롬 주기를 또 하시려고 하셨어요. 전체 이제 크롬 주기를 하시려고 하셨는데 요거는 좀 나중에 보류를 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그릴까지만 wrapping을 좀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권유를 드렸는데, 어, 블랙도 <laughs> 나중에 추후에 하시겠다고 하셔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게 검정색 차량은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 크롬으로 들어간 이 그릴이 크롬 주기가 들어가 버리면은 진짜 저녁에 봤을 때 굉장히 예쁩니다. 이게 이제 지금 나오는 비엠더블유는 Iconic Glow가 띠를 둘러서 나오게 되는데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 이 세 차종은 이 띠가 아닌 이 위에서 좀 아래로 은은하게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어, 그런 ambient light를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엑스엠과 좀 동일한 헤드라이트와 디알엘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 확실히 이런 좀 커다란 차량들은 블랙도 굉장히 좀 예쁜 것 같아요. 포스가 좀 넘치는 그런 차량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도 예쁘다 생각을 해요. 늘 말씀드리는 이 M스포츠 패키지에만 들어가는 이 블랙 하이 글로시의 요소들이 대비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차량이 웅장해 보이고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모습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은 육 인승으로 출고를 해주셨는데 대부분 엑스 파이브나 세븐이나 칠 인승이 인기가 너무 많아요. 어, 일단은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폴딩 때문에 칠 인승을 많이 선택을 해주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엑스 세븐은 육 인승이 좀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게 왜 육 인승을 추천드리냐면 제가 실내 보여드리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육 인승은 이 시트가 일 열에 두 시트, 이 열에 두 시트, 삼 열에 두 시트, 총 이렇게 여섯 개의 시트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삼 열에 가끔 일단 뭐 어쨌든 사람을 태울 수는 있는 자리니까 어, 한 번이라도 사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분명 나는 이 열로 들어가서 삼 열로 진입을 해야 되는데 칠 인승 같은 경우는 그게 조금 불편해요. 그렇지만 육 인승 같은 경우에는 그게 조금 수월합니다. 이제 안쪽에 있는 이쪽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 버튼 제가 영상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을 해서 이 시트를 안쪽으로 이동을 시켜주면은 좀 들어갈 수 있게 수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트렁크 쪽에서도 이 모든 게 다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동 폴딩까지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도 제가 또 보시게 되면 어, 그 전에 일단 또 제가 유튜브로 또 항상 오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이렇게 항상 넣어드리고 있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BMW 정품 이 우산은 더 필요하신 고객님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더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량을 많이 제가 구매를 해놨어요. 어쨌든 지금은 이 이 열 시트를 제가 폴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왜냐면 이 선물 박스를 좀 실어야 돼서 폴딩을 해놓은 상태고, 이제 이쪽에 있는 버튼 한번 보시게 되시면 이걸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 시트 자체를 눌렀을 때 폴딩이 되고 어, 접었다 폈다를 하실 수 있는 거고요. 동일하게 Clamshell 방식의 트렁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에어 서스펜션의 차고 조절도 해당 버튼으로 다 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래서 사실 이 육 인승, 칠 인승을 산다라고 하더라도 매일같이 여섯 명의 사람과 일곱 명의 사람을 전부 다 태우고 운행을 하시진 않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냥 사 인 가족 기준의 패밀리카로 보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육 인승이 어떨까라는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시트가 하나 덜 들어갔기 때문에 좀 실내 공간감적으로 조금 더 여유로운 공간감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이제 제가 뒷좌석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뒷좌석으로 가게 되면은 이게 요런 식으로 일단 시트가 아까 반대쪽에서 제가 보여드렸는데 어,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어, 시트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열 공간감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엄청 넓고요. 삼 열은 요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매번 이렇게 짐을 실진 않으니까 짐을 좀 빼놓고 보여드리면 이제 삼 열에 있는 요 시트를 당겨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열에 있는 시트가 앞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요런 식으로 버튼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자동으로 폴딩이 돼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타야 되냐, 육 인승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서 만약에 탄다라고 하면은 요 시트를 잡고 눌러주면 돼요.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안쪽에 탑승을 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공간감 자체가 멀리서 떨어져서 보시면은 이 정도의 공간감이 나오게 됩니다. 그 탑승을 했다 라고 하면은 뒷좌석에 앉으셔가지고 그냥 시트를 한번 당겨주시면 자동으로 다시 원상 복귀가 돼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칠 인승보다 육 인승이 훨씬 더 편리합니다. 이게 실용적으로는 육 인승이 조금 더 편리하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칠 인승은 대기도 굉장히 길고 입항 물량도 그만큼 조금 적다 보니까 굳이 칠 인승이 인기가 많다고 구매하신다라기보다는 좀 상황에 맞게 육 인승까지 같이 고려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색상 상관없이 사실 칠 인승 같은 경우는 진짜 대기가 너무 길다 보니까 차량을 저희도 빨리 드리고 싶어도 이제 <laughs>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육 인승도 한번 꼭 같이 고려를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답게 어, 동일하게 소프트 클로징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고, 엑스 파이브는 이제 칠 인승에는 후륜 조향이 안 들어가고 오 인승에 후륜 조향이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엑스 세븐에는 당연히 기본으로 어, 후륜 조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후륜 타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엑스 파이브보다 조금 더 커진 덩치에 어, 주차하거나 주행감에 있어서 불편함을 확실히 덜어주는 옵션 중 하나이니까 아마 요 기능을 꾸준히 계속 이제 핸들을 돌리시면서 실생활에서 이용을 하시다 보시면 확실히 느끼실 수 있어요. 타각이 정말 잘 들어가기 때문에 주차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은 생각보다 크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엠더블유가 또 하나의 장점인 게 이 길이가 굉장히 길어도 이 앞에 휠 기준으로 해서 이 앞에 범퍼까지의 길이가 좀 짧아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거의 이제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오 미터가 넘어가는 차량인데 차종 불문하고 앞에 휠부터 이 정도의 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회전 반경도 굉장히 좋다고 저희가 느끼는 거고, 이 덩치에 맞지 않는 차량을 내가 운전하고 있다라는 생각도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바로 일 열 마지막으로 소개를 좀 시켜드려 보겠습니다. 뭐 사실 이제 말할 게 없죠. 어, 너무나도 이제 많은 영상에서도 나왔고, 어, 제가 전에 엑스 파이브 영상에서도 이렇게 올렸었지만 일 열의 공간감은 사실 말할 것도 없어요. 너무나도 넓고 정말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카본이 또 들어가게 되죠. 패널 트림 쪽에 카본이 또 들어가게 되고 ambient로 이제 엑스 세븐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게 됩니다. 어, 똑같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어, 십사 점 구 인치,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 커브드가 들어가고 있고, 아직까지 뭐 핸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엑스 파이브, 식, 세븐 전부 다 동일한 핸들로 들어가고 있고, 스피커는 이제 하만카돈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뭐 사실 다른 부분은 이제 정말 다 동일합니다. 뭐 크리스탈로 적용되어 있는 뭐 기어 노브부터 해서 이제 비엠더블유가 사실 실내 인테리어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통일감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제가 뭐 이렇게 하나하나 <laughs> 또 설명을 드리기엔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른 궁금하신 것들은 제 다른 영상에서 한번 조금씩 참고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엑스 세븐은 정말 원래 다른 차종들은 베이스와 M스포츠 패키지로 일반적으로 두 가지 트림으로 나뉘게 되는데, 엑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M스포츠 패키지도 인기가 굉장히 많지만 뭔가 진짜 거대하고 중후한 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디피이라는 모델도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원래는 당연히 M스포츠 패키지의 인기 비중이 굉장히 높지만 엑스 세븐 같은 경우는 디피이 모델도 인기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신기하게 디피이 모델은 하얀색 모델이 좀 인기가 많은 것 같고, 이 M스포츠 패키지는 검정색 모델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조금 더 스포티하다 보니까 도로에서 존재감을 좀 펼치고 싶은 듯한 어, 그런 느낌을 좀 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크롬 주기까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피이 모델은 화이트 모델도 굉장히 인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대기가 많이 걸려 있지만 조금이라도 차를 좀 더 빨리 받아보고 싶은 고객님들께서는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재고 현황이라든지 이달의 할인까지 정말 다 상세하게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유튜브로 문의를 주셔서 엑스 세븐까지 또 출고를 하게 됐고, 정말 어제 그 엑스 파이브 영상 보시고 정말 연락을 또 많이 주셨어요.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유튜브로 출고기를 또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지금 열 시인데 고객님께서 이제 열한 시에 사모님과 같이 차량 받으러 오신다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작업까지도 스케줄이 좀 굉장히 빡빡했어요. <laughs> 근데 제가 좀 사정사정해서 이렇게 오늘, 어제 작업이 끝났죠. 그쵸? 작업까지 다 마무리를 하게 됐고, 이렇게 또 멋진 차량, 진짜 거대하고 제가 또 팔아보고 싶었던 차량 중 하나인데 어, 정말 많이 팔아보고 싶네요. 이 칠 시리즈와 엑스 세븐은 이 영업 사운드를 로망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또 멋진 차량 저한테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삼 년 뒤에도 해당 차량 반납하시고 저한테 또 구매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유튜브 출고기 또 마무리해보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BMW 한독모터스 용산전시장의 박남준 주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Something that's real. So tell me what's the deal? Yeah, they show a love, but nothing's ever enough.